안녕하세요. 보다 보면 순식간에 외워지는 영어 말풀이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짐꾼은 porter로 잡았습니다. Porter 하면 짐꾼이죠. 근데 왜 porter가 짐꾼이 됐을까요? 재미있는 얘기가 숨겨 있습니다. 일단 어원부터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라틴어 여기 portare라는 게 나왔는데 요거 안 외우셔도 됩니다. 몰라도 됩니다. 근데 뜻은 알아야 돼요. carry라는 뜻이고요. 여기 portare에서 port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아는 항구인데 이 의미는 다시 carry, 운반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에서 port가 나오면 그냥 운반하다, 항구 이거를 떠올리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고 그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예, 보니까 국기가 하나 나와 있고요. 여기 아는 사람이 있네요. 예, 축구선수 호날두죠. 그리고 여기는 엔리케 왕자라고 합니다. 이 셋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 세 개의 그림에. 예, 그것은 바로바로 Portugal이라는 것입니다. 요게 Portugal 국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사람이 대항해 시대를 열었던 Portugal의 엔리케 왕자입니다. Portugal 위치 한번 볼게요. Portugal은 여기가 이제 대한민국 있죠? 여기가 지중해고요. Portugal은 이 지중해에서 제일 끝에 여기, 여기가 이제 Portugal입니다. 그래서 대항해 시대를 이렇게 열은 거죠. 이렇게 해서 인도 갔잖아요. 예. Portugal은 이렇게 대서양 연안을 따라서 움직였기 때문에 여기 항구가 있었을 겁니다. 항구가. 그래서 나라 이름이 포르트 플러스 갈이 된 겁니다. Portugal의 나라 이름도 port도 항구고요. 갈도 항구랍니다. 여기 Portugal의 여기 위치에 여기 항구가 켈트어로는 칼레 또는 이게 발음이 약해지면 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영어로 요거 항구잖아요. 그래서 합쳐져서 Portugal 해갖고 항구, 항구 우리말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름 재밌죠? 마치 우리 역전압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Portugal 사람들은 Portuguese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Portuguese people 이렇게 나왔죠. 또 Portuguese language. 그래서 Portuguese는 Portugal의 이런 뜻이고요. People, language 다 빼고 그냥 Portuguese로 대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살펴본 port에 대해서 제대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죠. 네, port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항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옛날 항구 사진을 가져와 봤어요. 어때요? 항구는 보니까 굉장히 분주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나르고 있어요. 네, 그래서 port는 운반하다. 앞서 어원에서 살펴봤던 운반하다라는 carry의 뜻이 있는 겁니다.
여기 두 개 항구 사진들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뭔가 날르고 있는 짐꾼들로 가득 차 있네요. 네, 그러면 여기 짐 나르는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뭐라고 할까요? 바로 이분들을 예, 날라지는 짐꾼을 항구에 있는 사람들에서 이알 붙입니다. 그래서 porter 하면 나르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영어에서 뭐 이알 붙이면 뭐뭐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문은 이렇게 나옵니다. The hotel porter will get you a taxi 하면 호텔 짐꾼이 당신한테 택시를 잡아줄 거예요. 뭐 이런 뜻이 되겠죠. Porter가 짐꾼이기 때문에 현대에서 만든 트럭 이름도 porter입니다. 이 트럭이죠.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짐 날르는 게 트럭이니까 예, 그렇게 해서 나온 거죠. Porter라는 이 이름은 종종 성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성, 그러니까 surname 말하는 거예요. First name 말고. 바로 그분이 마이클 포터라는 분입니다. 예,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 하버드 경제학 박사죠. 이분이 만든 경제학으로 많은 사람들이 경제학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마 양반은 아니셨을 거예요. 왜냐? 이름에 포터가 있잖아요. 조상 중에 누군가가 짐꾼이셨다는 점입니다. 옛날에 유럽의 성들은 직업에서 나온 게 되게 많거든요. 어쨌든 이분이 한 말이 이런 게 있습니다. The essence of strategy is choosing what not to do. 해석해 볼까요? 전략의 에센스, 본질, 핵심은 choosing, 고르는 겁니다. What not to do. 뭘 안 할지를 고르는 거랍니다. 네, 영어 외울 때도 무작정 반복해서 쓰는 거 있잖아요. 계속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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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거 해봐야 별로 늘지도 않고 시간 지나면 까먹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새로운 방법으로 저와 함께 영어 단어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마음으로 새 단어 보죠. 이번에는 port, 나르다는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 나를 수 있는, 그러니까 몸에 들고 나르기 쉬운, 휴대성 있는 뭐 이런 말을 할 때는 어떻게 하죠? 예, 여러분이 아는 단어입니다. 뭐뭐 할 수 있는 하면 able 들어가죠. 그겁니다. portable 이렇게 되는 거죠. 나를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예문 보죠. Can I borrow a 요거 들어가겠죠. Portable charger 하면은 휴대성 있는 차저에서 충전기 말하는 겁니다. 차저가 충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휴대용 충전기 좀 바, 빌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휴대용 장비들을 갖다가 portable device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portable은 형용사인데 휴대성 이렇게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어로 portable에다가 명사형 어미인 ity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portability 하면 휴대성이 되는 거죠. 정말 요새 휴대용 장치가 많은 것 같아요. 예문 하나 보시죠.
This is a portable toilet with maximum portability. <laughs> 예, 앞에 나온 단어가 두 개 다 나왔어요. 재밌네요. 이게 휴대용 화장실이랍니다. 아, 여기 써있죠. Maximum 최고의 portability, 휴대성을 가진 portable 휴대용 화장실입니다. 라고 한 거죠. 예, 좀 재밌는 그림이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마지막 단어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port가 나왔어요. 운반하다나 아니면 항구겠죠? 근데 항구는 해외로 가는 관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알을 붙여서 portal 하면 정문, 주요 입구 이런 게 됩니다. 작은 door랑은 틀려요. 조금 더 큰 문을 말해요. 이 사진이 강남에 실제 있는 사진입니다. 어, 강남에 있는 portal이라고 하는 피씨방이라고 합니다. 재밌네요. 보통 portal이라고 하면은 좀 문 큰 학교 대문 같이 그런 큰 문을 말하는데 이건 좀 작은데 그래도 뭐 그 회사에서 portal이라고 쓰니까 그냥 그렇게 불러줘야 되겠죠. 네, 이 portal도 바로 그 정문이라는 의미에서 나온 겁니다. 근데 요새는 물리적인 것보다 인터넷에서 portal을 더 많이 씁니다. 네이버 portal이라고 하죠. 인터넷을 딱 열 때 제일 처음에 딱 뜨는 게 이제 인터넷 portal인 거죠. 그리고 네이버 말고도 여기 고대가 나왔어요. 여기 지식 기반 portal 시스템이라고 했죠. 네, 이 시스템에 들어가는 첫 번째 딱 화면을 갖다가 portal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좋아하는 portal 요겁니다. 닥터 스트레인지가 차원의 문을 열고 있죠. 요것도 portal이라고 합니다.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Port는 carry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항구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port 하면 항구, 그리고 porter 하면 짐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Portugal은 항구 항구 이런 뜻이다 했고요. 그리고 Portugal 사람이나 Portugal 언어를 말할 때 Portuguese라고 한다. Portable은 나를 수 있는이니까 휴대성 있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휴대성 할 때는 portability라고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문이나 이런 걸 의미하는 portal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짐꾼은 porter 편이라는 내용으로 일곱 개의 단어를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port라는 글자가 들어간 걸로 단어가 수십 개가 나옵니다. 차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제목을 짐꾼은 porter 편이라고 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문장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림 있죠? Grammar는 일단 지금 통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 산이 남았습니다. Vocabulary라는 엄청난 산을 넘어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작문을 하나 해본 겁니다. 읽어보죠. Are you climbing the mountain of English vocabulary? 예, 영어 단어들의 큰 산을, mountain을 오르고 계신가요? 지금 영어 단어라는 산을 등반하고 계신 거죠? As your porter, 당신의 짐꾼으로서 I will lead the way with steady steps. 저는 꾸준한 발걸음으로 이 길을 인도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이게 제 마음의 각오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English vocabulary를 정복하도록 제가 열심히 안내할 테니 한번 같이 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